오늘은 탐사니까 저도 지금 계속 추에 그람수나 스커트나 바늘 크기나 지금 쇼크 리드 호수까지 계속 바꿔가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쇼크 리드를 제가 지금 3호에서 3.5호로 갔다가 지금 다시 2.5호로 바꿨거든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말 그대로 탐사니까 채비 교체 계속 하면서 어떤 뭐 현장의 어떤 뭐라죠? 패턴을 한번 찾아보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곧 고기는 뭐 한두 마리는 나올 거는 같은데 현재 물이 조류가 너무 약해요. 조류가 너무 약하고 조류가 조금 더 세져야 될 것 같아요. 좀 잠시 기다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지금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 히트했는데 지금 광어 같기도 하고 지금
참돔 같은데? 아, 방어예요.
<laughs> 알방어가 한 마리 물었어요. 방어가 방어도 물거든요. 좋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손맛 보셨네. 야, 타이라바에서 이렇게 방어도 뭅니다. 방어도 물고, 이 타이라바 낚시 이게 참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게 거의 안 무는 고기가 없어요. 방어도 지금 배에 방어도 올라왔죠. 여러분들 그 빨간 고기 아시죠? 빨간 고기. 시장에서 가장 몸값 비싼 빨간 고기. 그걸 뭐라 하죠? 아까무스라나? 아까무스라나. 그 아까무스가 일본 말인가 외래어인가 잘 모르겠네. 하여튼 그 시장에서 굉장히 몸값 비싼 생선이 있습니다. 그것도 저희들 배에 오늘 올라왔죠. 뭐 솜뱅이 올라왔죠. 아까 성대 올라왔죠. 참돔 올라왔죠. 광어, 대광어 올라왔죠. 방어 또 방어가 한 70cm 정도 되겠는데 이 장비에, 이 심플한 장비에 제가 방금 뭐 카메라에 감독이 담으셨는가 모르겠는데 힘도 한번 못 써보고 올라옵니다. 굉장히 이 타이라바 낚시가 매력적인 낚시예요. 조류가 맞지 않아서 앞쪽에 지금 왜섬이 보입니다. 왜섬 번호로 따지죠, 포인트를. 왜섬 6번이 보이죠. 6번. 왜섬 6번이 보이는 정면 자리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이 자리가 여가 형성이 잘 돼가 있어요. 저희들 지금 배가 흘러가는 쪽으로 약 한 300m 정도까지는 흘리면 여가 높은 여, 낮은 여, 여가 형성이 잘 돼 있어서 여밭을 찾아와 봤습니다. 항상 초입에는 이 자리가 여밭에 참돔이 마리수로 나오던 그런 자리인데 생각에 한번 이 자리로 이동을 해봤는데 어떨 줄 뭐 해봐야 되겠죠. 정면에 지금 부산권 외섬이 보이고 외섬 5번, 6번, 뱅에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자리죠. 여름에 뱅에돔 굉장히 긴꼬리 뱅에돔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침몰하는 그런 자리죠. 이 자리에서 제가 작년에도 타이라바 낚시를 해서 사이즈는 그렇게 큰 녀석은 이 자리 잘 없습니다. 없는데 한 50, 60 되는 녀석들을 마리수로 많이 잡은 기억이 나서 초입에 지금 이제 타이라바 시즌 오픈 때 작년에 좋은 기록을 낸 자리가 생각이 나서 한번 와봤습니다. 수심도 딱 좋아요. 40, 이게 40 한 7m, 50m까지 떨어질 거예요. 조금 더 한 200m 이상 나가면 수심이 굉장히 깊어집니다. 80, 90m로 떨어집니다. 굉장히 사이즈 작은 녀석이 한 마리 물었습니다. 사정없이 가져가네요. 사이즈 작은 참돔 같은데? 오, 참돔이네, 참돔. 사이즈가 작아요. <laughs> 정확하죠, 감독님. <laughs> 사이즈 작은 참돔 같아요. 아, 이상하네. 이 계절에 지금 사이즈가 제법 큰 녀석들이 오는데, 아까 전에 제 옆에 조사님 사이즈 큰 녀석 잡았는데 저는 안 무네요. 역시 사이즈 작은 아기 참돔만 무는구나. 아, 입질이 좋아요. 아까 제 옆에 여성 조사님이 한 60 육박하는 참돔 잡아서 은근히 기대를 하고 저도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사이즈가 더 작아요, 더 작아. 아까 제가 잡은 녀석보다 더 작네요. 아, 그래도 참돔. <laughs> 저 옆에 여성 조사님이 아까 전에 <clears throat> 큰 사이즈 잡아서 은근히 저도 기대를 했습니다. 했는데 조류가 지금 정조 상태라 조류가 너무 안 갑니다. 조류가 너무 안 가서 리트리브를 하지 않고 바닥에 붙였다가 들었다가 살살 천천히 고패질을 했습니다. 고패질을 하니까 우당탕탕 갖고 갔는데 깜짝 놀랐는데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싹 갖고 가는 맛이 없어요. 톡톡톡톡. 전형적인 아기 상사리. 자, 아기 상사리입니다. 연타로 옵니다. 연타로. 사이즈가 딱 그 녀석만 해요. <laughs> 바닥에 좀 많이 모여가 있는 것 같아요. 바로 뭐 채비 회수해서 바로 내리니까 바닥에서 딱 때리더만 리트리브를 한 세 바퀴 하니까 훅 가져가네요. 사이즈가 왜 이래요, 왜 이래. 이놈이 이런 놈이라도 잡아서 손맛이라도 보고 눈의 즐거움을 대하고 가야 할 또 하루인 것 같아요. 아니 뭐 큰 것도 구경을 했으니까요. 제가 안 잡아도. 나중에 감독님 저 큰 녀석 카메라 담을 수 있죠?
네네.
예. 뭐 꼭 뭐 저희들이 안 잡은 거라도 그 녀석보다 더 작은 것 같은데요, 감독님. 빠졌나? 아, 있다. 요즘은 낚시 오면 사이즈 작은 거 잡는 데는 뭐 아니네. 이거는 용치. <laughs> 용치가 한 마리 왔구나.
이 고기도 제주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좋은 고기인데.
이게 그 옛날 어른들이나 저희 어머니 하는 말로 육수가 가장 많이 나는 고기. 육수. 매운탕 할 때 저놈이 안 들어가면 매운탕이 맛이 없대요.